안녕하세요. 저는 경영학과 19학번 20살 김민선이라고 합니다. 고등학교 때 머리가 빡빡이었어가지고 고등학교 3학년 때 막 맨날 빠가 빠가 이렇게 불렀거든요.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맨날 만지면서 <laughs> 그래서 그냥 빡이라고 지었습니다. 뭐라 해야 되지? 그 피누 베이트 있잖아요. 약간 거기에서 뭔가 말도 안 되게 약간 씨부리는 사람이 한 명쯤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런 포지션을 살짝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지금 흑인 음악 동아리 라이머니를 하고 있으니까 음악적인 요소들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두 가지를 준비를 해왔거든요. 아니, 뭐라 하지 마요. 이게 까마귀 소리거든요. 근데 이게
어쩔 수 없어.
노래는 크리스토퍼의 배드를 준비해왔는데. So particular you are, and anymore I can let you go. You're so. 아, 잠깐만요, 가사를 까먹었어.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<laughs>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뭔지 알죠? <laughs> 뿅!